치킨 브랜드 간편식 전격 해부. BBQ 간편식은 진짜 BBQ처럼 맛있을까? 안녕하세요. 11번가 11TV의 방구석 치믈리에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이 뭔지 궁금하시죠? BBQ, 굽네치킨, 교촌치킨에서 인기 제품을 이용해서 레토르트 식품을 출시했다고 해요. BBQ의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굽네치킨의 갈비천왕, 교촌치킨의 허니콤보 레드콤보. 과연 이 제품들이 어떻게 변신했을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일단 교촌이네요. 근데 이거 세트 메뉴예요? 세트 아니에요? 아, 그러면 이게 교촌 찐치킨이고 이게 간편식이구나. 우선 앞에 있는 핫바, 교촌 허니핫바. 교촌 허니핫바는 100% 국내산 닭가슴살이에요. 교촌 레드핫바. 레드핫바도 마찬가지로 100% 국내산 닭가슴살이고요. 우선 찐치킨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콤하고 짭조름한 그런 감칠맛이 살아있는 허니콤보. 허니콤보의 이런 맛을 허니핫바는 어떻게 담아냈을까요? 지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쫀쫀하게 들어있어요. 아주 찰지게 뭉쳐있어요. 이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딱이네요. 레드콤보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이어서 레드핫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매콤해요. 닭가슴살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촉촉해요. 치킨 먹고 싶을 때, 근데 다이어트는 해야 되고 치킨은 먹고 싶어. 다이어터들한테 양심의 가책이 안 느껴지는 맛. 그리고 뒤에 보이시는 주먹밥, 소스 발라서 무려 2번을 구운 주먹밥이래요. 100g이고 185칼로리. 주먹밥도 간장치킨 맛, 매운 치킨 맛이 있습니다. 주먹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맛있다. 얼마 베어물지 않았는데 벌써 치킨 나오고 있어요. 이 한 끼 든든한 주먹밥이 1860원밖에 안 해요. 교촌치킨 허니콤보 레드콤보 시킬 때 24,000원대. 교촌치킨 간편식 시키게 되면은 10분의 1 가격 교촌치킨을 즐길 수가 있어요. 치킨 브랜드 간편식 전격 해부. 오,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거. 어디 갔지? 이 익숙한 비주얼. 여기도 무게가 상당해요. 여기도 제대로네. 그냥 닭껍질도 이렇게 야들야들하게 붙어있고. 찐치킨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나 이거 너무 좋아하는 건데. BBQ의 자메이카 통다리구이 찐치킨. 그릴에 구운 듯한 그 불향이 이렇게 올라오고요. 야들야들해요. 네, 그리고 BBQ의 간편식 통다리 그릴 바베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실해요.
별 차이가 없어요. 찐치킨이랑. 사이즈도 훨씬 커요. 통다리 그릴 바베큐 내용량은 170g. 다리 하나에 5, 6천 원꼴 하는 거죠. 근데 지금 11번가에서 BBQ 간편식을 사게 된다. 그러면은 10팩에 25,000원. 완전 핵이득. 이거 진짜 추천이에요. 치킨 브랜드 간편식 전격 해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거 뭐예요? 어디 거야? 굽네. 굽네 하면 갈비천왕이죠. 그리고 굽네에서 또 간편식이 나왔어요. 굽네 더블 소스 치킨 스테이크 갈비천왕 국산 닭가슴살이고요. 이거 굽네 갈비천왕을 얼마나 담아냈을지 이것도 좀 궁금해지네요. 굽네 순 닭다리살 구이 갈비맛. 그림에 나와 있는 거랑 비주얼이 상당히 똑같아요. 밑에 깔린 밥은 굽네 갈비천왕 치밥. 찐치킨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갈비 맛이 아주 잘 배어 있고요. 짭조름한 맛이 아주 인상적이에요. 먼저 스테이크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안에 소스가 이렇게 속속이 배어 있어요. 뻑뻑하지 않아요. 촉촉해요. 맛있어요. 갈비천왕 맛을 그대로 담았어요. 그리고 다음에 순 닭다리살. 그냥 굽네 갈비천왕을 시켰을 때 조금 부족하다 싶은 닭다리살을 여기에 다 모아놨으니까 닭다리살로만 느낄 수 있는 갈비천왕. 짭조름해서 밥이 너무 땡기거든요. 이게 진짜 맛있어. 갈비천왕 소스 맛이 느껴지는데 그렇게 짜지 않아요. 그리고 갈비천왕 순 닭다리살을 올려 먹으니까 그 궁합이 난리가 나네. 공통적으로 보면은 간편식의 소스 베이스는 갈비천왕이에요. 이게 한 끼 식사로 충분하다. 굽네치킨 갈비천왕 2만원대죠. 그 3,000원대, 닭다리살 4,000원대, 밥이 2,000원대, 합쳐서 10,000원도 안 돼요. 굽네에서 나온 간편식들 냉동실에 쟁여두시고 먹고 싶다 할 때 하나씩 꺼내 드시면 돼요. 잘 챙겨 드실 수 있다. 탄단지 균형짱. 자, 오늘 유명 치킨 브랜드 3사의 인기 치킨과 간편식을 먹어보았습니다. 요즘 치킨값이 금값이죠. 배달음식과 손색 없을 정도로 고퀄리티에 가성비까지 넘치는 간편식. 오늘 아주 든든한 아니 리뷰였는데요. 영상 속 제품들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11번가에 검색해보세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 눌러주시고요. 안녕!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 근데 이거 남는 거 아니에요? 저 가져가면 안 돼요? 안 돼요? 가져가도 돼요?